우리 친구들 요셉이 뭐가 됐어요? 어? 이렇게 금색의 멋진 옷을 입은 총리가 됐어요. 그래서 형들은 요셉을 팔아넘기려고 그랬지만 하나님은 어린 요셉 동생을 얼만큼 크게 세우셨냐면 애굽의 가장 높은 가장 큰 힘을 가진 총리가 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요셉을 통해서 형들의 모든 먹을 것을 채워주시게 됐어요. 우리 친구들 짜잔! 아까 요셉이 채색 옷을 입었을 때도 어 우리 친구들 글씨 몰라요. 전사님 읽어주려고요. 채색 옷을 입었을 때도 누가 같이 하셨냐면요. 이거 이렇게 생긴 그림은 하나님이에요. 요셉이 채색 옷을 입었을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고요. 짜잔! 어 요셉이 노예로 가서 살 때도 이렇게 생긴 그림이 뭐라고요? 하나님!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해주셨고요. 짜잔! 요셉이 감옥에 갇혀있을 때에도 이렇게 생긴 그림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어요. 그리고 짜잔! 요셉이 마지막으로 애굽의 가장 높은 자리에 올랐을 때도 요셉의 마음속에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함께 계셨어요. 우리 친구들 요셉이 어려운 일을 많이 많이 만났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셨을 때 이렇게 멋진 총리가 된 것처럼요. 우리 친구들 아까 이 컵 속에 어? 컵 속에 전도사님이 심은 씨앗은 어떻게 됐을까요? 컵 속에 전도사님이 심은 씨앗은요. 어? 햇볕이 쨍쨍 비치고 어? 비가 축축축축축축 내리고요. 날씨가 너무 추웠는데도 그 자리에 잘 견디고 있었더니요. 어? 짜잔 짜잔 이렇게 큰 뭐가 됐어요? 어, 나무가 됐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어렵고 힘들었던 시간을 지낸 씨앗은요. 어, 이제 뭘 할 수 있냐면요. 큰 나무가 되어서 어, 맛있는 전도사님이 좋아하는 사과를 열매 맺을 수도 있고요. 어, 전도사님이 좋아하는 과일 하나 더 갖고 왔는데 어, 어, 감이 없어졌어요. 어, 감도 열매 맺을 수 있는 정말 튼튼하고 멋진 나무로 자라게 됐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전사님이랑 요셉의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요셉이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라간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어, 지금은 인생을 조금 살아서 잘 모르겠지만 인생이 만만하지 않아요. 막 어려운 일이 막 오고 그래요. 그럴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하나님 안에서 잘 견디면 이렇게 요셉이 멋진 총리가 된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쑥쑥쑥쑥쑥 자라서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전사님 따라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준비됐어요? 전사님 손 움직이면서 할 거예요. 하나님! 어, 아직 준비 안 된 친구들이 있어요. 어, 이렇게 한 친구들이 있어요. 다시, 하나님! 말씀 안에 우리는 튼튼해져요. 건강해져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더 튼튼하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할 거예요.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엄마 아빠 품으로 쏙 쏙 들어갔어요. 자, 엄마 아빠 품에서 우리 같이 기도할 때 어, 이렇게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어, 고난과 힘들었던 모든 시간들을 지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자녀 누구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끝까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는 것을 매 순간 경험할 수 있는 우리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날 때 하나님 안에서 해결 방법을 찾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우리 자녀들의 깊은 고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달라고 우리 시간 함께 자녀들을 축복하면서 함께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사는 삶의 시간들을 살아갈 때 때로는 어려운 시간들을 만나고 때로는 지나가지 않을 것 같은 깊은 어, 삶의 어려움들을 고난들을 만날 때 우리 영아 삼부 각 가정이 하나님 안에서 기도하며 그 시간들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담대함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요셉의 인생의 평생을 주님이 함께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영아 삼부 각 가정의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는 형통함의 복을 더하여 주셔서 때로는 살아가면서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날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한 가지의 소망을 가지고 그 넘어진 자리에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친구들이 몸과 마음과 영혼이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 전사님 따라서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요셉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와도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어요.
하나님, 요셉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와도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어요.
요셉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요셉을 지켜주셨던 것처럼
요셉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요셉을 지켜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어려운 일을 만나고 힘든 일을 만나고 슬픈 일을 만날 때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잘 견디고 이겨내서 멋진 하나님의 사람이 될 거예요.
우리도 어려운 일을 만나고 힘든 일을 만나고 슬픈 일을 만날 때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잘 견디고 이겨내서 멋진 하나님의 사람이 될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드릴게요.
날마다 동전 모아서 주 주님께 드려요. 작은 정성이 모이면 주님 기뻐 받으세요. 재밌는 것 맛있는 것 모두 다 사고 싶어도 하나님 일에 쓴다면 더욱 기뻐요. 날마다 동전 모아서 주님께 드려요. 작은 정성이 보이면 주님 기뻐 받으세요. 재밌는 것 맛있는 것 모두 다 사고 싶어도 하나님 위에 쓴다면 더욱 기뻐요. 날마다 동전 모아서 주님께 드려요. 작은 정성이 보이면 주님 기뻐 받으세요.
우리 사랑하는 자녀를 손잡고 안으시고 같이 축복할게요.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듣고 싶니? 아멘. 생각나니?
네, 불 켰어요.
아멘. 시작해볼까? 아멘 아멘. 오늘 말씀 뭘까? 기대되니? 말씀만 불러봐.
말씀 친구들 안녕! 안녕! 와, 왜 오늘은 다 이쪽에 많이 몰렸네요. 자, 우리 어, 어 이번 주 말, 아, 이번 달 말씀 어떤 건지 기억나요? 어떤 걸까요? 어, 다음 주 우리 암송 시간입니다. 다음 주까지 우리 부모님들 분발해 주셔서 우리 외울 수 있도록 한번 <laughs> 지도 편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시편 말씀, 말씀 파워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말씀 파워!
자, 우리 아까 잠깐 말씀드린 대로 다음 주는 저희 말씀 암송 시간이 있습니다. 어, 그 전까지 잘 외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두 번 같이 읽어볼 거예요. 자, 준비. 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고 그분께서 어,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잊지 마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고 그분께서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잊지 마라.
시편 백삼 편 이 절 말씀.
시편 백삼 편 이 절 말씀.
아멘. 자, 한 번 더.
아멘.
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고 그분께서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잊지 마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고 그분께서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잊지 마라.
시편 백삼 편 이 절 말씀.
시편 백삼 편 이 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우리 율동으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 우리 친구들 모두, 우리 성도님들 모두 일어나 주시고, 자, 우리 어, 말씀이랑 같이 해볼 거예요. 자, 우리 노래랑 같이 해보자. 준비! 시작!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고 그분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잊지 마라. 왼쪽 시편 시편 백삼 편 이 절 말씀. 아멘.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준비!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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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간다! 시작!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고 그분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지 마라. 시편 시편 백삼 편 이 절 말씀. 아멘. 자, 어, 이번, 이번 달도 말씀 구줄 쉬우니까 이번 달 우리 내일 다음 주 말씀 다 잘 외울 수 있죠? 어, 우리 다음 주에 모두 말씀 암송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친구들 안녕. 슈!
친구들 샤- 샬롬. 안녕하세요. 아, 오늘 전반적으로 입구 쪽에 많이 앉아 계시네요. 자, 저희 오늘 기쁜 소식이 너무너무 많아요. 저희 처음 온 친구가요, 네 명 있어요. 네 명. <laughs> 제가 역대급입니다. 자, 우리 채윤이, 정채윤, 정채린, 류재나, 그리고 문예원이요. 우리 네 친구 앞으로 나올게요. 여기 예원이 이름이 없지요. 예원이는 처음 오는데 셋째예요. <laughs> 지금 믿을 수 없죠. 이렇게 어여쁜 엄마에게서 셋째가. <laughs> 예, 저희 예원이 왔고요. 그리고 제나, 제나 어디 있어요? 예, 앞으로 나와주세요. 그리고 중앙으로 모실게요. 채윤이, 그리고 채린이 어디 있을까요? 어머나, 아이들만 나. <laughs> 어, 이렇게 강하게 적응시키시는 부모님 대단하십니다. 자, 우리 세 친구 축하해 줄게요. 아, 네 친구, 네 친구. 네 명의 세 친구. 네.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정재윤을 보내주신 날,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만남을 감사해요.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정재윤을 보내주신 날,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만남을 감사해요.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유재나를 보내주신 날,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만남을 감사해요. 기쁜 날, 좋은 날, 우리에게 문예원을 보내주신 날, 감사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만남을 감사해요.
아, 정말 기쁜 날입니다. 우리 세 친구에게는 스케치북, 스케치북 갖고 가자. 우리 스케치북 전달할게요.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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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들어가셔도 돼요. 동생 손잡고 입장. <laughs> 아니, 아니, 입장이 아닌가? 아, 너무 씩씩합니다. 이렇게 씩씩한 아이들 교사 자녀로 딱 적합한데. <laughs> 자, 자, 저희 이번엔 등반입니다. 예원이 한 번 더 나와야겠네요. 예원이, 하진이, 유현이 앞으로 모실게요. 자, 우리 하진이, 정하진 어디 있을까요? 네, 하진이 나와주세요. 유현이는 어디 있을까요? 유현이 어디 있을까요? 아, 예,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자, 우리 세 명의 친구, 예원이는 언니 따라, 언니 이미 가, 졸업했는, 조, 수료했는데, <laughs> 언니가 다녔던 반 사무엘반으로 등반할게요. 사무엘반 선생님, 네, 저기 뒤에 예쁜 찬양.
선생님, 네. 그리고 정하진, 그리고 전유현은 다니엘반으로 등반하겠습니다. 다니엘반 선생님, 예, 저기 어여쁜 딸을 안고 계시는 선생님 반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등반하는 친구들 축하해줄게요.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잎을 나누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아, 네, 환영합니다. 자, 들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유연이 아, 탬버린 가지고 가도 돼요. 예. <laughs> 자, 저희는 다음 주에 더욱더 기쁜 소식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차렷 인사.
네, 안녕하세요. 코치 선생님의 광고 시간입니다. 네, 오늘 우리 말씀의 선생님이 다음 주에 뭐 있다고 말, 말, 말씀해 줬죠? 예, 다음 주에는 말씀 암송 대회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엄마랑 같이 열심히 연습하고 와주면 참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유아 세례 받는 친구가 제가 듣기로는 한 명의 친구가 있다고 들었어요. 또 다른 유아 세례 받는 친구 있나요? 한 명, 다니엘 반이신가요? 아, 꼭 소그룹 선생님한테 말씀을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광고가 있어서 우리 동영상으로 같이 보면서 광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하면은 뭐가 생각나요?
어, 기쁨. 엄청 재밌어요. 사랑. 제일 아침에 어서 하고 반겨주시는 게 떠올라요.
웃는 얼굴이요. 나무 멜보 <laughs> 그 주토피아에 나오는 재현아 왔구나.
어, 장난을 쳐도 잘 넘어가 주시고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옆에서 응원해 주시면서 볼 때마다 행복해지는.
그 소그룹 할 때 선생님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너 잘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이렇게 준비하면은 다 잘 될 거고 하나님께서 너랑 언제나 같이 계시고 싶어 하신다. 쌤이 그런 말 해주시는 게 되게 위로가 되고 잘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사랑해.
선생님 사랑해요. 어, 사랑해.
온누리교회 다음 세대를 응원할 응원단을 모집합니다. 온누리교회는 현재 매주 팔천오백여 명의 차세대들이 출석하고 있습니다. 이천여 명의 교사들이 이 일을 위해 헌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실 때는 언제나 다음 세대를 일으키십니다. 역사를 변화시킨 지도자들은 언제나 어린 시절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훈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온누리교회 다음 세대 가운데 이 시대를 변화시킬 새로운 일꾼을 양성하고 계십니다. 이 일은 다음 세대들을 응원하는 교사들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 일에 함께 참여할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 이 일에 참여할 때 여러분의 믿음이 더 풍요로워질 것이고 또 하나님의 새 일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많은 분들 함께 자원해 주시고 함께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 계신 선생님들 중에 한 구십구 퍼센트 정도는, 어, 우리 부모님들처럼 부모로 오셨다가 교사로 섬기시기를, 어, 자원하셔서 오신 분들이세요. 그래서 혹시 그 숫기가 없어서 정말 교사하고 싶은데 아직 말을 못 꺼내신 분들은 어, 저희가 오늘은 이렇게 데스크 앞에다가 종이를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교사로 지원합니다의 이름을 써 넣어주시면 어, 이제 차세대 사역본부에서 연락을 드릴 겁니다. 아까 나왔던 채연이라는 그 아이는요, 교사 아니고 고등학생 아이예요. <laughs> 그래서, 어, 이 차세대 안에서 아이들이 자라가는 것을 보-, 함께 볼 수 있는, 내 아이만 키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자녀들을 함께 품고 기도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어, 저는 양재 차세대에만 벌써 육 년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첫째를 올려보냈는데 여기 막 셋째 데리고 오시는 부모님들 계세요. 어, 우리 여기 계신 부모님들이 교사로 섬기시면서 내 아이 크는 것과 함께 다른 자녀들이 자라는 기쁨을 함께 맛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소그룹으로 같이 흩어질 텐데요. 나중에 필요하신 분들은 선생님들에게 요청하셔서 교사 캐스팅 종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소그룹 선생님들 찾아갈게요.
자, 우리 소금 선생님 만나러 가볼까요? 자, 손 높이 들고 흔들면서 출발!